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내용은 계약금 일부 받은 후 계약내용이 달라지는 경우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그림상에 보면 강아지가 보입니다. 강아지가. 이 강아지가 왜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강아지가 있어요. 자, 내용을 좀 잠깐 볼게요. 어떤 <laughs> 내용이냐면, 이 신혼부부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혼부부가 있는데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어요. 어떻게 체결하느냐? 일단 내용을 좀 보면, 자, 집을 먼저 받네요. 집을 먼저 받고 휴대폰 문자로 조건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약금 10% 중에서 200만 원을 당일날 입금을 하고 나머지는 계약서 작성일에 입금키로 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계약 불이행 시 임대인은 받은 금액의 배액을 상환하고라고 되는데, 상환하고 그 임차인은 입금액을 포기하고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특약으로. 그래서 이제 확인한 다음에 계좌번호를 받고 이제 200만 원을 입금했어요. 입금. 자, 이제 계약이 진행됐네요. 근데 약간 독특한 <laughs> 부분이 이 문자 조건에 대한 내용이 지금 안 보이네요. 이 문자 내용 조건을 좀 확인해 보면 조금 답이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든 계좌번호를 받고 다음날 계약서 작성일 잔금일 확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날 이제 그러니까 계약서를 이제 200만 원 입금을 하고 나서 다음날에 계약서 작성일은 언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잔금일은 언제 하고 이렇게 확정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근데 200만 원을 입금하고 난 다음에 3일 있다가 임대인이 애완동물은 안 된다며 애완동물을 키우냐? 고 물어봤더니 임차인은 없다고 함. 이라고 써있네요. 임차인이 애완동물이 없다고 그랬대요. 자, 애완동물이 없다고 말하고 나서 이틀 있다가 임차인이 다시 애완동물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임대인이 애완동물은 절대 불가하다 라고 얘기했더니 임차인이 애완동물을 버릴 수 없지 않냐? 입주하지 않을 테니까 200만 원을 돌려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임대인은 200만 원을 안 돌려주겠다고 <laughs> 하고 있고, 임차인은 소액재판이라도 해서 돌려받겠다고 하려고 하는 상태라고 합니다. 자, 임대인이 200만 원 돌려줄 때까지 다른 임차인과도 계약하는 게 불가능한가요? 당연히. 자, 이런 상황이에요.
이거 좀 그러네요. 특약으로 애완동물 사육이 된다 안 된다라는 문구는 기본적으로 가계약금 보낼 때 그 다 어느 정도 합의를 하고 하거든요. 근데 그 내용이 일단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지금 그 계약서 작성이 안 됐잖아요. 실질적으로. 계약서 작성이 안 됐어요. 본계약서 작성 안 됐잖아요. 그쵸? 본계약서를 작성한 상황이 그러니까 현재는 이제 가계약금 돈만 보냈고, 실제로 이제 계약금의 일부가 간 거예요. 계약금 중에서 일부만 간 거죠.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았고, 계약의 어떤 내용도 구체적으로 합의가 된 게 아니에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확정됐다고 보기가 어렵죠. 그 애완동물을 허용한다 안 한다, 이것도 그 부분도 확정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임대차 계약 자체가 이게 성립된 게 아닌 걸로 보여져요. 일단은. 결론은 임대인은 계약금을 받아야지만, 실질적으로 계약금의 그 계약금을 받아야지만 계약이 성립되는 거고, 본계약서를 작성해야지 계약서가 확정되는 거잖아요. 계약이 확정되는 거잖아요. 그 계약할 예정의 돈, 계약을 할 예정의 돈, 가계약금의, 계약금의 일부인 그 가계약금 200만 원만 받은 거예요. 사실상 따지고 보면. 그렇죠? 이거는 임대차 계약이 성립됐다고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임대인이 지금 그 200만 원에 대해서, 200만 원 지금 임차인의 200만 원에 대해서는 다시 반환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임차인도 이런 경우는 반환 소송한다면 이겨요. 네. 왜냐면 본계약서 작성한 게 아니니까. 단순히 지금 임차인의 그 애완동물 사유에 대해서 절대 불가다, 이제 그 본계약서 쓰기 전에 절대 불가하다라는 내용만으로 그 본인이 그 임차인의 뭐 어떤 하자로 인해서 무슨 하자 때문에 그 계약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라고 주장하는 건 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임대인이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그 임대인 입장에서 봤을 때 아까 잠깐 이중계약 부분이 좀 걱정돼서 하는 얘기로 보여지긴 했는데, 이건 이중계약이 아니에요. 이거 실질적으로 임대차 계약이 성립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지금 신혼부부의 그 임대차 계약 부분이 미성립으로 다른 임차인하고의 계약은 뭐 상관없이 계약을 진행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이렇게 항상 이런 거예요. 뭐냐면은 그 계약금 전체를 받은 다음엔 또 얘기가 달라져요. 제가 지난 영상에 강아지 3마리 키우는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 영상에 보면은 그거는 완전히 얘기가 달라요. 그거는 특약하고 계약서 작성까지 다 끝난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특약에 애완동물을 사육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아지 3마리를 데리고 들어간다고 하니까 임대인이 안 된다 <laughs> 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임차인이 받은 손해를 입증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반환 청구 소송, 그러니까 반환 청구를 했는데 이겼어요. 보증, 그러니까 계약금도 받았고 손해배상액도 받았어요. 이사 준비 비용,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자, 그 같은 경우는 특약에도 없었고 본계약도 들어갔고 계약금도 들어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죠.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임차인 입장에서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이 경우는 애완동물이 있어요. 그런데 가계약금만 나간 거예요. 계약금 중 일부인 가계약금만 들어간 거고 문자로 합의를 본 건 맞아요. 근데 본계약이 진행된 게 아닙니다. 본계약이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지금 현재 임차인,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계약금의 일부인 가계약금을 받은 그 돈은 다시 돌려줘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계약 성립이 안 된 게 핵심이죠. 이거는 뭐 임대인 상대로 소송하면 반드시 이겨요. 예. 이게 뭐냐면 그 부당이익으로 보는 거예요. 부당이익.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200만 원이라는 돈을 이제 계약금 중 일부인 200만 원을 임대인한테 보낸 그 돈은 계약금의 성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당이익으로 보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반환해 줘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임차인의 변심이 아니기 때문에. 계약금의 일부를 넣고 계약내용이 변경되는, 달라지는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강아지가 귀엽네요. 고맙습니다.